안녕하세요, 댕푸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할 거예요. 마인크래프트! 자, 마인크래프트 할 건데, 제가 잘 알아보니까 여기 제가 이렇게 있는 데서 다들 심장이 있다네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심장 찾아보려고요. 일단은 가려면 어? 우리 집에 이런 문이 있었. 어? 집의 심장? 짜잔! 그렇습니다. 집의 심장. 이런 식으로 곳곳에 심장들이 숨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심장들을 다 찾아서 판도라를 살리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판도라야. 빨강 다 지웠거든요. 이거 빨강. 아, 뜨거. 여기도 비슷한 거 있다. 빨강 심장. 어떻게, 실적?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됐다. 빨강의 심장? 이거 풀어줘. 그리고, 빨강 저 놀이터인데 마구마구 흘러버렸어요. 자, 또 어디 있을까? 우와, 저거 봐요. 대박. 슝! 아야. 어? 여긴 뭘로 가는 거지? 어차. 어아! 물속을 걷는 것 같아. 잠수. 민트다. 민트인가 보다, 민트. 이거 열면은, 우와, 민트 속으로 들어가면, 이거다. 민트의 심장. 민트의 심장, 빨간 심장, 집 심장. 모든 심장을 다 얻어야 돼. 레버? 레버 한 개쯤 가지고 가도 되겠지. 난 이럴 시간이 없어. 판도라를 빨리 살려야 돼.
아니야, 별일 없을 거야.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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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찬다. 빨리. 저 한 색깔 무언가가 있어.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여기 하양이네? 이건 문이. 맞다. 레버가 있지? 아차. 하양의 심장 구해야 된단 말이야. 안 들어가죠, 왜? 오케이, 들어왔다. 여기 심장은 있는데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우유 있고. 우유 메이커, 저지방 우유, 철우유, 러브밀크. 아, 뚜껑 우유 만드는 데인가 보다. 하양의 심장 일단 빼고 우유를 만들어야 되나? 나중에 우유 만들러 올게. 일단 지금은 판도라가 우선이야. 판도라 또 어디 있을까? 저기 있는 저 초록 색깔 있는 곳, 저곳으로 가보자. 아차. 됐다. 카트가 없어. 카트가 달리는 줄을 그냥 걸어가지 뭐. 여기서 빠지면 바로 죽는 거야. 빠지지 않게. 내가 안 빠져야지 판도라를 구할 수가 있어. 무시무시. 여기가 제일 극한 구간인 것 같은데? 고난이도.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슉슉슉슉슉. 샥. 됐다. 가자. 판도라를 구하러.
뭐야? 저거 너무하잖아. 이거는, 빨리 판도라 구하러 가야 돼. 빨리 판도라를 구하러 가는 거야. 오케이. 거의 다 온 거 같아. 으차. 우와! 왔어. 저기, 저거 봐. 저거, 뭔가가 있어. 저기로 가면 될 것 같아. 으차. 아, 이걸 타고 내려가면 될 거야. 오케이. 여기는 어디지? 여기도 무언가가 있어. 우주선? 우주선. 여기 있다. 심장을 다 구한 건가? 좀 더 있을 수 있어. 여기서 찾아보자. 요리하는 부엌인가? 공간? 아니, 몰라. 하여튼 빨리 가. 이제 판도라를 구하는 거야. 으차, 으차, 판도라를 구하러 가는 거야. 다시 저로 어떻게 가지? 맞다. 내려갈 길이 없어. 으차! 판도라, 판도라, 조금만 기다려. 내가 구하러 갈게, 곧. 으! 놀래. 아, 으치치차. 다시, 오, 이거 돌려도 됩니다. 돌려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도 지금 가는데 이거 왜 만들었나 싶거든요. 지금은 상황극 하면서도. 오케이. 자, 일단 지금 이 상황이 지금 판도라가 갔다 왔더니 죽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심장을 모두 다 찾으면 판도라가 살아납니다. 심장 다 찾은 거겠지? 다 찾은 거 같아. 자, 그럼 이제 오케이. 판도라, 너 거기 있지? 응. 그래. 판도라, 이거 봐. 심장들이야. 이제, 어? 이제 제발 일어나줘. 자, 이제 다음날 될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자, 그러면 다음날 될 때까지 눈 깜빡 하시면 됩니다. 깜빡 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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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이 바로 그 다음날인데 날이 어두워요. 판도라 있니? 판도라. 판도라가 돌아왔어요. 판도라. 판도라. 다시, 예, 비가 오네. 모르는 왜 있지? 모르겠네. 일단 판도라. 판도라. 이 부분은 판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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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있으니까 참 좋다. 판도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댕푸였고요. 오늘 상황극 판도라와의 다시 만남이었어요. 자, 여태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자, 그럼 여태 이제 안녕, 탱바!